오늘은 제가 동대문 평화시장에 모자 사러 나와 봤어요. 나이가 들수록 어느 때부턴가 머리도 시려워요. 목덜미 말할 것도 없고요. 그래서 예쁜 모자를 한두 개 장만해 놓으면 겨울 멋쟁이 되는 거는 문제도 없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것저것 한번 제가 쓰고 보여드릴게요. 끝까지 저랑 한번 구경해 보세요. 모자가 워낙 많으니까 내 얼굴 스타일에 맞는 거를 주로 이제 사서 쓰는데, 저는 얼굴이 약간 이렇게 긴 좀 타원형이라 그러나 그랬거든요. 그래서 약간 챙이 있는 거를 써주면 이렇게 옆으로 조금 모자가 나가면서 얼굴이 좀 짧아 보이는 효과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챙 있는 모자는 좀 클래식한 맛이 있고요. 주로 제일 첫 번째 보는 거는 챙이 있는 모자고요. 비니라든지 요 귀를 따뜻하게 해주는 모야, 모자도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쁘거든요. 그것도 한번 사볼까 그렇게 계획하고 왔어요. 아, 요거 퍼밍크 요렇게 된 모자도 겨울에는 일단 따뜻해 보이니까 좋고요. 안에는 이렇게 페이크 요 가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때요? 머리에 쏙 들어가서 요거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블랙이 있어요. 블랙도 예쁜데요? 아우, 요거 요거 원래 이상하게 아이보리 잘 꽂히더라고요. 아이보리 굉장히 예뻐요.
이거 좀 이렇게 예쁘게 쓰는 법이 있어요?
가에 퍼가 예쁘니까 굳이 요렇게 할 이유는 없는데 그것도 살짝 이렇게 올려 쓰기도 해요. 요렇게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오늘은 긴 머리를 살짝 묶었어요. 사장님, 제가 요거 만약에 사면 요거는 얼마예요? 이만 원? 와, 이만 원밖에 안 하네요. 아, 요거 뭐예요? 밍크처럼 이렇게 트리밍이 돼 있는 거. 어마, 여기 끈도 있어요. 어, 요건 귀도 굉장히 따뜻해. 귀까지 싹 덮어주는데요. 또 좀 약간 귀염한 것 같아요. 또 색상이 이렇게 모카 있고요. 아이보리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. 요런 또 약간 브로치라 그래요. 요런 뭐라 그래야 털장식이죠. 작아도 요거 없는 쪽보다 있으면 또 약간 귀엽잖아요. 요렇게 요렇게 살짝 신축이 있어요. 사장님, 요거도 이만 원인가요? 아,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이만 원인가 봐요. 요렇게 안에 기모가 확 들어가지고 있는 요런 것도 있어요.
너무 귀여워요.
어마, 요것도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. 요, 요거 뒤에 한번 봐주세요. 요거 예를 들어서 머리가 조금 기신 분들은 요렇게 내놓기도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요. 이거 제 거 아니죠? 제 옷에서 딸린 건 줄 알았어요. 색깔이 같아가지고. 리본까지도 이렇게 묶어도 되겠어요. 그럼 굉장히 러블리할 것 같아요. 아, 요거도 마음에 듭니다. 아, 큰일 났네요. 벌써 입구부터 이렇게 마음에 쏙쏙 들어가지고, 이야, 이거 정말 오늘 난리 난 것 같아요. 아, 요거 이쁘다.
어때요, 소연쌤? 옷 너무 예쁘지 않나요?
귀여워요.
원래 이렇게 손뜨개 제품이 다른데 전반적으로 똑같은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조금 조금씩 다 달라요. 어머, 요것도 예쁘다. 판박이로 찍어낸 것보다 일일이 작품 같은 이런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아, 나 마음 바뀌었어요. 요거 꼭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. 사장님, 요런 손뜨개 같은 거 요건 얼마예요? 와, 만 오천 원이네. 원래는 요렇게 북유럽풍 그런 패턴이 들어가서 대유행이잖아요. 모자도 요렇게 약간 그런 분위기 나는 거. 이제 같이 두 개를 매치하면 너무 정신없을 수 있지만 단순한 컬러에는 요런 모자 하나 딱 서주면 포인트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캐주얼하게 놀러 갈 때나 아무 동네 마실 갈 때, 산책 갈 때, 이런 데는 이제 나이가 또 들수록 이렇게 조금 경쾌한 색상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아요. 야, 요즘 정말 손뜨개 할 필요가 없어. 자꾸 우리 언니도 손뜨개해서 <laughs> 선물한다는데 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. 어, 또 거울이 이렇게 위에 있어가지고 말이죠. <laughs> 요건 좀 붙는데, 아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겨울 거도 그렇고 모자는 조금 여분이 있는 게, 여유가 있는 게 좋아서요. 제일 처음에 써본 요게 제일 여유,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아, 요게 좀 더 커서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위로 살짝 올릴 수도 있어요. 아, 요거 좋다.
머리 딴 거 같아요, 선생님.
어, 요, 요거도 요, 요 의상에 요거 딱이죠. 나는 요거 찜쿵 하나 해놓고 이렇게 틀로 돼서 요런 것도 있고요. 와, 요거는 예를 들어서 뭐 블루나 블랙 같은 깔끔하게 입고 요거 하나 쓰면은, 어, 요거 일단 끄집어내 보나요 한번?
아, 어, 색깔 너무 예쁘다.
이야, 색이 너무 예뻐요. 패션은 자신감이잖아요. 여기 캐바에 이만 원이 안 넘는데 우리가 기분 낼 때 이만 원 정도 만약에 투입해서 한 번 정도 자신감 있게 이렇게 싹 쓰고 나가면 내 스스로가 너무 행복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가끔가다 시간 날 때 이런 데 한번 둘러보고 벨트를 산다든지 아니면 이런 모자 같은 거 소품 한 몇만 원 주고 사면 아, 그 고를 때도 행복하고요.
캡형은 잘 안 쓰세요?
스타일이 <laughs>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 갖고요. 캡 모자도 잘 쓰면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젊어 보이고 예쁜데, 근데 두상이 여기보다 여기 좀 빵빵해서 그런지 요걸 딱 올려놓으면 얼굴이 좀 대빵 커 보인다나 살짝 그런 게 있어 가지고 어, 입구가 좀 작아요. 일단 한번 도전해 볼게요. 저 이런 거 집에 두어 개 갖고 있는데 이건 약간 이렇게 삐딱하게 써줘야 되나? 어때요?
잘 어울리는데요?
응?
귀여우신데요? 어, 잘 어울리시는데?
얼굴 대빵 커 보이지 않나요? 아, 요거는 조금 두상이 작으신 분 쓰면 예쁘겠어요. 저한테는 조금 끼어요. 이 모자야말로 꼭 한번 써보면 좋아요. 왜냐면 두상도 다르고 어, 얼굴 형태도 다르기 때문에 제 같은 경우에 다른 건 몰라도 모자만큼은 이렇게 홈쇼핑에서 못 사겠더라고요. 원래 또 제 같은 경우에 이 바라클라바에 꽂혀 가지고 이미 바라클라바 한 두 개 사놨는데도 또 눈길이 가거든요. 바라클라바도 여기가 이렇게 붙은 것도 있고 여밀 수 있는 것도 있거든요. 다 손질하고 나서 이거를 또 쓰면은 머리가 막 헝클어지고 해서 가능하면 여기가 분리가 돼서 단추 있는 걸 원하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아서 사이즈가 또 커야 되거든요. 이게 너무 딸랑한 바라클라바는 멋이 없어서 최대한 커서 느슨해서 이렇게 훅 이렇게 드레이프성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조금 그게 아쉽습니다. 요런 거는 또 이렇게 단추가 있잖아, 그죠? 요렇게 여닫으면 굉장히 편하긴 한데 요렇게 길이가 또 좀 짧은 거는 저한테는 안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좀 얼굴 형태가 약간 자그마하시거나 키가 작으시면 요런 바라클라바는 되게 유용하죠. 진짜 저기 추운 날에는 이게 뒤에 앞에 자유로워 가지고, 아, 요, 요거도 색다른 바라클라바예요. 보통 니팅 되어 있는데 요 같은 경우는 누비로 되어 있고, 요건 대신에 얼굴이 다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똑딱이를 요렇게 요 밑에 거까지 하면 가능할 것 같아요. 저는 마음에 들어요. 요거는 패딩에 이렇게 보시면 어, 요거 그래도 수놓은 거예요. 작은 꽃 세 송이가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전반적인 꽃무늬보다는 이렇게 포인트 있는 요게 더 예쁜 것 같아요. 아, 요거, 요거도 예쁩니다. 그죠? 밑으로도 할 수 있고 살짝 이렇게 위로도 할 수 있네요. 챙이 있는 걸 써야 얼굴이 좀 작아 보이고 저한테 잘 어울린답니다. 요런 거는 또 이렇게 접어 가지고 가방에 쏙 넣어 다니다가 끄잡아내도 문제될 게 없거든요. 여기 와이어가 부드럽게 들어있어 갖고 끝처리도 굉장히 좋네요. 요거 이만 오천 원. 끝에도 그냥 훅 박아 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셔링을 좀 줘가지고 모자가 쓰는 안착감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편하고 가분하니 좋아요. 요즘 또 한겨울에는 모자 쓰면 머리는 따뜻한데 귀도 굉장히 시렵잖아요. 요거는 안에 또 이렇게 귀마개가 이렇게 붙어 있네요. 아이디어 상품이다, 그죠? 싫으면 요걸 위로 올려 가지고 이렇게 쓱, 어, 요거 파스텔 톤으로 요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만약에 내가 아우 귀가 아주 너무 바람이 불어 시렵다 하면 요걸 내려서 한번 써볼게요. 어마, 귀를 완벽하게 가려주는데요. 아, 요것이 왠지 이제 엘레강스한 것처럼 <laughs> 그렇게 느껴져요. 뒤에 또 여성스럽게 이렇게 리본도 되어 있어요. 아, 요거는 조금 비쌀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사장님 요런 건 얼마일까요?
오, 요거 이만 원밖에 안 한대요. 어, 요거 예쁘다. 모자랑 목도리랑 이렇게 붙어있는 제품이 또 있어요. 어, 일단 사이즈 커서 괜찮고요. 이거 그냥 이렇게 늘어뜨려도 뭐 나쁠 건 없지만 이렇게 묶어서 늘어뜨려도 되겠고요. 약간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도 되겠고요. 이렇게 한, 한두 바퀴 휙 돌려주니까 모자 겸 목도리 역할 충분히 하는 것 같아요. 요런 거 한번 선택해 보셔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유, 요건 정말 따뜻해 갖고 뭐 갑자기 땀이 막 날 정도예요. 요런 차콜 그레이도 예쁜 것 같아요. 그죠? 안 쓰고 뒤에다가 이렇게 툭 걸쳐놔도 못 쓸 것 같아요. 아우터 밖으로 후드 내놓는 게 굉장히 또 겨울에는 꼭 한 번씩 해보면 좋은 코디거든요. 뒤에다 툭 이렇게 어부바처럼 이렇게 해도 되고, 블랙 코트에 이런 거 하나 얹어주면 심심하지도 않고요. 일단 십 년은 젊어 보여요. 오, 요거 만 오천 원이요. 바라클라바 대신 요거 강추입니다. 요거는 두루두루 잘 이용할 수 있겠어요. 독특한 모자 또 있어요. 요렇게 해서 여기다가 요거를 쏙 집어내나 봐요. 엄마 요거 괜찮아요. 너무너무 가벼워서 안 쓰는 것 같아요. 요 제품 색상 여러 가지 있거든요. 아, 요거 이만 원이래요. 요즘 목도리 하나만 사셔도 이만 원 하는 거 아시죠? 요거는 모자 겸 목도리 일체형이에요. 요런 것도 좀 클래식해서 쓰기도 많이 해요. 요거 같은 경우도 때 탈부착이 가능한 브라, 브로치 작은 거 하나 있고요. 이런 모직에 챙이 달리면 되게 클래식해 보여요. 요거는 세 가지가 있어요. 레드, 블랙 있는데 요런 그레이 정도 사놓으시면 여러 옷에 코디하기도 좋고요. 요건 만약에 조금 내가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떼서 요런 데 코사지로 이용하셔도 좋아요. 역시 요런 것들이 클래식하고 또 우아한 맛은 있잖아, 그죠? 아, 요 제품 역시 제가 가격대가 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할 때 삼만 원이에요. 여기서는 제일 고가인데 요런 거 하나 사려고 해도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삼만 원이면은 강추예요. 오늘은 동대문 평화시장 에이스 모자점에서 쇼핑을 해봤어요. 앞으로도 여러분께 좋은 곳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댓글로 어디를 갔으면 좋은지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. 이 모자 제일 마음에 들어서요. 이 모자 쓰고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